새로운 철도 노선 같은 거대한 프로젝트, 이게 어떻게 약속된 시간에 딱 맞춰서 끝날 수 있을까요? 정말 신기하지 않으세요? 그 비밀 뒤에는요, 바로 시간을 설계하는 과학이 숨어 있습니다. 오늘 바로 그 프로젝트 공정관리의 세계로 한번 깊숙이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그럼 본격적으로 한번 시작해 볼까요? 우리 모두가 한 번쯤은 느껴봤을 법한 그런 질문으로 시작해 볼게요. 왜 대규모 프로젝트는 항상 늦어지는 것처럼 보일까요? 지하철 개통이 늦어지거나 도로 공사가 끝도 없이 이어지는 걸 보면서 답답했던 경험 다들 한 번씩은 있으시죠? 자, 이 질문에 대한 답을 찾기 전에 전문가의 말을 먼저 한번 들어볼게요. 램스가 시간의 품질이라면 씨피엠은 시간의 진행이다. 여기서 램스는 신뢰성, 가용성, 유지보수성, 안전성 뭐 이런 걸 의미하는데 중요한 건 이 말의 뜻이에요. 그러니까 이 말은 프로젝트의 품질을 챙기는 것만큼이나 이 시간의 흐름을 관리하는 것도 어우, 이게 정말 정밀한 전문 분야라는 거죠. 네, 맞습니다. 바로 프로젝트 시간이라는 거대한 퍼즐의 첫 번째 조각이죠. 특히 철도 신호 시스템처럼 복잡한 프로젝트에서는요, 이 지연이라는 게 그냥 좀 불편한 수준이 아니에요. 안전, 예산, 그리고 우리들의 신뢰까지 정말 모든 것과 직결되는 심각한 문제가 될 수 있거든요. 그래서 우리는요, 시간을 설계해야만 합니다. 프로젝트 공정관리라고 하면 그냥 뭐 달력에 마감일 표시하는 그런 지루한 작업? 절대 아니에요. 이건요, 프로젝트의 가장 소중한 자원인 시간을 말 그대로 과학적으로 통제하는 핵심 기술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좀 더 정확하게 정의해 볼까요? 프로젝트 공정 관리란 프로젝트의 목표를 이루기 위해서 시간, 자원, 그리고 비용까지 이 모든 걸 하나로 통합해서 관리하는 아주 체계적인 시스템을 말하는 겁니다. 이게 바로 아까 말했던 그 프로젝트 지연이라는 거대한 퍼즐을 푸는 결정적인 열쇠가 되는 거죠.
자, 그럼 이 퍼즐을 풀기 위한 두 가지 핵심 도구가 있어요. 바로 피이알티와 씨피엠입니다. 이 둘의 차이가 정말 재밌는데 한번 보세요. 하나는 불확실한 작업에, 다른 하나는 예측 가능한 작업에 쓰여요. 그러니까 피이알티는 확률을 가지고 미래를 예측하는 거고 씨피엠은 딱 정해진 시간들로 가장 빠른 길을 계산해내는 거죠. 접근 방식이 완전히 달라요.
자, 그럼 먼저 예측 가능한 상황부터 한번 볼까요? 바로 임계 경로라는 걸 찾는 방법인데요. 지금부터 프로젝트 전체 일정을 꽉 쥐고 있는 단 하나의 핵심 경로를 수학적으로 찾아내는 그런 여정을 한번 같이 떠나보시죠.
이게 바로 임계경로법, 우리가 씨피엠이라고 부르는 겁니다. 쉽게 말해서 프로젝트의 모든 작업을 쭉 연결해서 가장 오래 걸리는 길, 그 경로를 찾아내는 기술이에요. 마치 모든 고리가 이어진 시간의 사슬 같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리고 이 가장 긴 사슬의 길이가 바로 이 프로젝트를 끝내는데 필요한 최소 시간이 되는 거죠. 이보다 더 짧게는 절대 못 끝낸다는 뜻이에요.
자, 이해를 돕기 위해서 아주 간단한 예를 하나 들어볼게요. 여기에 작업이 네 개가 있어요. A는 이틀, B는 나흘, C는 사흘, D는 닷새가 걸린다고 해보죠. 이 작업들을 연결해보니 길이 두 개가 나오네요. A에서 B를 거쳐 C로 가는 길이 있고 또 A에서 D를 거쳐 C로 가는 길이 있어요.
자, 여러분께 질문 하나 드릴게요. 이 두 가지 길 중에서 어느 쪽이 이 프로젝트의 전체 기간을 결정하게 될까요? 한번 계산해 보세요. 잠시 시간 드릴게요. 정답은 바로 십 일입니다. 에이비씨 경로는 이 더하기 사 더하기 삼, 총 구 일이 걸리네요. 그런데 에이디씨 경로는요? 이 더하기 오 더하기 삼, 총 십 일이 걸려요. 바로 이렇게 가장 오래 걸리는 경로 에이디씨가 이 프로젝트의 임계 경로, 즉 critical path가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핵심은 이거예요. 임계 경로 위에 있는 에이디씨 작업, 이 중에 하나라도 하루 늦어지면 프로젝트 전체가 하루 늦어지는 거예요. 아주 치명적이죠. 그럼 B 작업은 어떨까요? 이쪽 길은 하루의 여유 시간, 우리가 이걸 float라고 부르는데 이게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B 작업이 하루 정도 늦어져도 전체 프로젝트 마감일에는 전혀 영향을 안 준다는 뜻입니다. 좀 숨 쉴 틈이 있는 거죠.
자, 이제 동전의 다른 면을 볼 시간입니다. 만약에 이 작업들이 며칠 걸릴지 확실하지 않다면 그럼 어떻게 해야 할까요? 바로 이럴 때 필요한 게 불확실성을 계획하는 기술입니다.
이게 바로 PERT, 퍼트라고 부르는 프로그램 평가 및 검토 기법입니다. 이건 특히 철도 신호 시스템 테스트처럼 도대체 무슨 일이 터질지 모르는 그런 예측 불가능한 작업의 일정을 짤 때 쓰는 확률적인 접근법이에요. 한마디로 프로젝트의 가장 큰 적인 불확실성에 맞서는 아주 강력한 무기라고 할 수 있죠.
퍼트는 아주 실용적인 방법을 쓰는데요. 바로 삼 점 추정법이라는 겁니다. 예를 들어 볼까요? 새로운 소프트웨어를 테스트한다고 쳐요. 가장 잘 풀리면 삼 일. 이게 낙관치예요. 음, 보통은 한 육 일쯤 걸릴 것 같아. 이게 최빈치고요. 그런데 진짜 최악의 경우, 막 예상치 못한 버그가 터지면 십오 일까지도 갈 수 있겠다. 이게 바로 비관치입니다. 이렇게 세 가지 시나리오를 종합해서 합리적인 예상 기간을 계산하고 어떤 상황이 닥쳐도 대비할 수 있게 만드는 거죠. 정말 똑똑하죠?
자, 그럼 이렇게 똑똑한 이론들이 현실에선 과연 어떻게 작동할까요? 이제 이 모든 걸 하나로 묶어주는 강력한 소프트웨어, 말하자면 프로젝트의 디지털 지휘본부를 만나볼 시간입니다.
프로젝트 관리의 전체 흐름을 한번 쭉 훑어볼게요. 먼저 해야 할 모든 일을 잘게 쪼개고 작업들 사이의 순서를 정해요. 그 다음엔 PERT나 과거 데이터를 써서 각 작업이 얼마나 걸릴지 예측하고 우리가 배운 임계 경로를 계산하죠. 이 모든 데이터를 Primavera 같은 전문 소프트웨어에 넣고 돌려보는 거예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계획대로 잘 되고 있는지, 위험은 없는지 계속해서 추적하고 관리하는 겁니다.
이 관계를 정말 기가 막히게 설명하는 비유가 있어요. Primavera는 엔진이고 아이피에스는 제어 시스템이다. 그러니까 Primavera 같은 소프트웨어가 강력한 엔진처럼 계산을 쫙 해주고 그 결과로 나온 통합 공정표 아이피에스가 제어 시스템이 돼서 프로젝트라는 거대한 배가 정확한 항로로 갈 수 있도록 방향을 잡아주는 거죠. 실제 철도 신호 프로젝트 같은 경우를 보면 딱 이런 식으로 관리가 돼요. 보세요. 설계하고 장비 만들고 설치하고 또 복잡한 시험 단계를 거쳐서 최종적으로 인수를 받기까지 이렇게 몇 년에 걸친 프로젝트의 중요한 단계들이 하나하나 milestone이라는 이정표로 설정돼서 시스템 안에서 아주 꼼꼼하게 관리되는 겁니다. 자, 이제 거의 다 왔습니다. 마무리 단계로 한번 넘어가 볼게요. 근데 도대체 왜 이렇게까지 복잡하게 시간을 관리해야 하는 걸까요? 이 모든 기능들이 결국 어떻게 하면 신뢰할 수 있고 안전한 프로젝트를 성공적으로 끝낼 수 있느냐 하는 문제와 연결되는지 한번 짚어보겠습니다.
이 표를 보시면 그 이유가 명확해져요. 공정관리는요, 일이 터지고 나서 수습하는 게 아니에요. 사전에 위험을 관리하는 아주 적극적인 도구라는 거죠. 예를 들면 다른 팀하고 일이 꼬일 수 있는 문제라던가 장비가 늦게 들어오는 문제, 테스트하다가 갑자기 뭔가 터지는 문제, 이런 위험들을 미리 예측하고 매주 점검하자, 일정의 여유를 좀 두자 같은 대응 계획을 미리 다 세워두는 겁니다.
자, 그럼 오늘 내용의 핵심만 딱딱 짚어서 정리해 드릴게요. 첫째, 공정관리는 그냥 시간표 짜는 게 아니라 프로젝트의 신뢰성을 확보하기 위해 시간을 통제하는 과학이라는 점. 둘째, 씨피엠은 예측 가능한 일들 사이에서 가장 빠른 길을 찾아주는 방법이고요. 셋째, PERT는 예측 불가능한 복잡한 일들의 불확실성에 대비하게 해줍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Primavera 같은 최신 소프트웨어는 이 모든 일정, 비용, 위험을 하나로 묶어서 관리해준다는 거. 이것만 기억하시면 됩니다.
마지막으로 이 강력한 한 문장 꼭 기억해 주셨으면 합니다. 시간을 관리하는 자가 프로젝트를 지배한다. 결국 프로젝트 공정 관리라는 건 단순히 일정표를 짜는 걸 넘어서 프로젝트의 성공 그 자체를 지배하는 핵심 기술이라는 거죠. 여러분은 여러분의 시간을 그리고 프로젝트를 어떻게 지배하고 계신가요?